네, 안녕하십니까. 디벼주마의 김기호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접속사로 떨거지 여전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접속사라고 하는 단어, 한 개짜리 단어로 시작해서 뒤에 이렇게 끌고 오는 이러한 떨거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기로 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거를 디벼주마 책에는 없지만 줄줄이 법칙 8이라 그랬나요? 예, 여덟 번째라고 했었죠. 예, 맞을 것 같은데, 예, 맞죠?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다른 떨거지와 마찬가지로 명사와 짝을 이뤄서 요 자리에 와서 이러이러한이라는 해석을 만들어서 이러이러한 명사 이런 말을 만들 때 쓰이죠. 그래서 요 부분의 떨거지가 형용사적인 용법을 한다. 그래서 형용사 구죠. 그렇죠? 그런 역할을 하고, 마찬가지로 완전한 문장과 짝을 이뤄서 요 뒷자리에 오거나 또는 요 앞자리에 오거나, 오케이? 그리고 또는 요 안에 주어 역할을 한 명사와 동사 요 바로 사이에 끼어들어서 이렇게 역할을 하는, 즉 이 떨거지가 부사적인 용법을 하는, 그랬을 때 왜 우리 전에 배웠었죠? 네, 여기에 쉼표 찍기로 했고, 그리고 요 사이에 끼어들 때는 앞뒤로 쉼표를 이렇게 찍기로 했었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런 예를 지금 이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접속사는 말이에요. 이 떨거지, 접속사로 시작되는 이 떨거지는 일단 요 형용사적인 용법, 즉 이 말을 만들어내는 바로 요 놈 형용사적인 용법부터 먼저 알아봐야 돼요. 왜냐하면 요게 지금 몇 가지가 안 되거든요. 경우의 수가 많이 쓰이는 경우의 수가, 많이 사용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안 됩니다. 물론 굉장히 중요하죠. 몇 가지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제가 중요하지 않은 걸 여태까지 강의한 적은 없습니다. Very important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경우의 수가 이제 몇 가지가 안 되기 때문에 a few, 몇 가지가 안 돼서 그래서 요거부터 먼저 치고 들어가는 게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요런 경우처럼 부사적인 용법을 하는 경우의 수는 많으냐? 예, 요거보단 많아요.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흔히 접속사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바로 이 부사적인 용법을 할 때거든요. 예, 이럴 때요. 보통 이렇게 형용사적인 용법을 할 때 이런 거를 이런 거 이랬을 때 여기 첫 단어인 이 접속사 잘 안 보이시겠다. 그죠? 이 접속사는 요 단어를 이거를 관계 부사라고도 이렇게 불러요. 문법적인 용어로. 하지만 이거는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제가 일부러 예, 스러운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좀 살펴봤어요. 예, 살펴봤는데 제대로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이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이 이렇게 혼란스러우면, 예, 혼란스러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 써먹죠. 말을 만들지를 못해요. 자신 있게. 혼란스러운데 어떻게 말을 만들어요? 예, 말을 만드는 것, 말을 제조, 여러분 마음대로 말을 제조하는 건 물 건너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형용사적인, 예, 용법으로 접속사의 개념으로 집어넣어서, 예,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여러분이, 예, 여태까지 우리가 쌓아왔던 그런 일관적인, 예, 견지 내에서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고요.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혼란스럽지가 않죠. 그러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말재주가 가능하게 된다는 거예요. 맞죠? 머릿속이 복잡한데 어떻게 말을 만들어요? 머릿속에서 말을 만들어서 어떻게 뱉습니까? 그쵸? 아주 간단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형용사적인 용법부터, 예, 이거부터 내용을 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말이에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접속사 하면 뭐 if도 있고 when도 있고 뭐 while도 있고, 여러분 디벼주마 책을 지금 미리 읽으셨으니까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뭐 although도 있었고, 예, 그렇죠? 여러분 아시는 뭐 because도 있으시고 있으시대, 예, 있고요. 뭐 since, until, 또 여러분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한번 뱉어보세요. 네, 뭐 또 as 이런 것도 있고요. 또 뭐가 있나? 예, 뭐, 예, 뭐가 있을까요? 예, before, 예, after. 여러분도 이걸로 한번 해보세요. 저처럼 그냥 생각나는 대로 쭉 한번 써보세요. 몇 개나 내가 쓸 수 있는지. 이게 저한테는 익숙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쭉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익숙하면 익숙할수록 머릿속에서, 예, 띵 하고 떠오르는 반응 속도가 되게 빠를 거 아니에요. 실전에서 말을 하다 보면요. 예, 말을 하다 보면 반응 속도가 빨리빨리 머릿속에서 딱딱 떠올라야 돼요. 어떤 느낌, 그러면 어떤 단어가 딱 떠오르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접속사다 했을 때 쭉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오지 못하면, 예, 이 순위 안에 들어가지 못한 건 평상시에 말을 할 때 또는 해석을 할 때도 띵 하고 즉각적으로 immediately하게 떠오르지 않는다. 반응, 리액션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런 취지로 얼마나 내가 반응 빠르게 이렇게 쭉 나오는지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흔한 이 접속사들이 쭉 많잖아요. 그렇죠? 예, 이것들 중에서 이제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 형용사적인 용법, 즉 명사와 짝을 이뤄서 바로 이 자리에 들어가서 이러이러한 명사 이런 말을 만들어내는 거는 몇 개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뭐에 달려 있냐면 이놈에 달려 있어요. 아, 물론 지금 우리가 초점을 맞춘 거는, 맞추는 놈은 바로 여기 오는 접속사죠. 이 첫 번째 단어, 떨거지의 첫 번째인 접속사이긴 하지만 그래서 시작된 요 구역이잖아요. 오케이? 하지만 형용사적 용법 할 때는 요 앞에 나온 이 명사가 명사에 따라 갖고 표현이 제한돼요. 그래서 이 명사가 제한되는 게 여러분이 알만한 게 뭐가 있냐면 뭐가 좋을까요? time, 때, 때, 오케이, time, 또 장소, 그리고 3번 이유, 4번 길에서 하나 더 확장시키면 사실. 네. 자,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지만 일단 결과적으로 때, 장소, 이유, 길, 사실. 자, 이게 바로 이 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런 떨거지가 이러이러한 때, 이러이러한 장소, 이러이러한 이유, 이러이러한 길, 오케이? 이러이러한 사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제 말 이해 가십니까? 물론 제 말 이해 가시죠? 이 때에 따라 갖고 접속사가 지금 달라져요. 그러니까 1번의 때 그러면 이 접속사가 때에 맞춰 갖고 어울리는 접속사가 들어가고요. 장소, 이러이러한 장소 하면은 이 접속사가 이 장소와 개념이 어울리는 궁합이 잘 맞는 접속사가 들어가고요. 이유, 이러이러한 이유라는 말을 만들 때도 이 이유와 궁합이 잘 맞는 접속사를 사용하고요. 길 또는 뭐만 사실 그러면은 이거와 궁합이 맞는 또 접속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개념이 잡히셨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보세요. 아주 쉽습니다. 자, 때라고 하면 영어로 time이에요. time. 예, time입니다. time. 그리고 장소 그러면 place. 아시나요? 이유 하면 reason. 이성이라는 말에서 나온 겁니다. 이성. 예. 이성적이어야지 사람이 이유를 따질 수 있죠. 오케이. 길, way. 잘 아시죠? 그리고 사실, fact. 오케이. 다시 해볼까요? 때가 뭐예요? time. 장소, place, 이유, reason, 길, way, 사실, fact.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 지금 빨간색으로 쓴 것들을 요놈들을, 예, 요놈들을 다 요 자리에 집어넣는 거죠. 예. 명사 자리에 집어넣어서 어떤 말이 되겠어요? time, 찍찍찍. 자, 접속사 다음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뒤에는 새로운 말이 나온다. 말이 나온다. 그 얘기는 어떤 말이, 새로운 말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돼요? 예, 완전한 문장 필수 들어가고 또 떨거지, 예, 원한 만큼 들어가고 또 부사 원하는 만큼 들어가고. 자, 이거는 이 앞으로 먼저 치고 들어올 수도 있고. 맞죠? 저 이렇게 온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요 뒷부분은 이제 좀 이따 알아보고, 일단은 먼저 요 부분부터 입 밖으로 튀어나올 수 있도록 말을 만드는 게 효율적이에요. 오케이? 자, 봅시다. 그러면 time이랑 어울릴 만한 접속사가 뭐가 있을까요? 자, time 하면 생각나는 게 혹시 뭐예요? When 아니에요? When? 오케이, when. 아시겠어요? When.
자, place랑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어요? WH로 시작되는 것 중에서 WH, when이 WH로 시작되는 거 맞죠? 오케이? 자, place랑 time은 when이랑 어울리고, 즉 이렇게 해볼게요. time, when. place는요? where. 공통점이 지금 보이죠? WH로 시작된 단어. 오케이? reason은 WH로 시작된 게 왜?